꾀꼬리가 우는 소리가 많이 난다 하여 꾀꼬리 오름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이곳. 이 오름의 한편에는 큰 우물이 하나 있는데요. 원물이라고 부르는 이 우물의 이름처럼 원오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지금 저희 뒤편에 꾀꼬리 오름이 보이는데요. 오늘 저희가 여기까지 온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이곳은 그 동원을 지나던 목사, 현감 등 제주의 관리들이 여기에 머무르면서 사용했던 우물을 파놓은 지금까지 남아있는 곳입니다. 우리 조선시대 때는 크게 세 개의 길이 있었어요. 제주목에서 정의현 가는 길에 동원이 있었고, 제주목에서 대정현 가는 서원이 있었죠. 그리고 정의현에서 또 대정현 가는 길에는 남원이 있었고, 남원은 지금의 유기리를 말합니다. 이러한 원들은 제주의 관리들이 지방을 순력할 때 머무르는 곳이기도 하고, 또 많은 그쪽 주민들하고의 만남의 장소가 되기도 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지난번에는 저희가 애월읍 소길리에 있는 서원에 가서 4.3 당시 잃어버린 마을을 둘러봤는데요. 오늘은 이곳 동원에서 4.3의 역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둘러보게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쪽 동원 마을도 당시에 한 3, 4호가, 3, 4가호가 있었는데요. 초토화 작전 이후 이 동원 마을의 가옥들도 전부 불태워집니다. 당시 조선시대 때 제주 관리들의 선정비에 막 군인들이 총을 쏘아서 좀 총탄의 흔적이 박혀있는 총 맞은 비석과 동원 주둔소의 옛터의 모습을 오늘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는 이들의 쉼터가 되어주었던 작은 마을 동원. 토벌대 습격에 이 마을도 무사하지 못했는데요. 지금은 옛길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동원의 흔적을 찾아 떠나봅니다. 번영로의 길목에 위치한 전형적인 중산간 마을 대흘리. 세 가구 정도가 소박하게 살아가던 동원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표석조차 세워져 있지 않은 이곳에는 외로운 길 하나만이 동원이 있었음을 알려주고 있었는데요.
이곳이 동원 옛 길인데요. 과거 동원은 어떤 역할을 했던 건가요?
그 제주목에서 출발한 그 당시의 관리들이 이쪽 동원까지 오면 점심쯤 돼요. 배가 출출하고. 그러면 여기에서 점심 요기를 하고 막걸리 한잔하고 해서 다시 길 떠날 채비를 하는 곳인데요. 그때쯤 되면 이 밑에 있는 마을이 바로 대흘리, 와흘리, 와산이에요. 이쪽에 있는 마을 지도자들이 음식을 또 가져서 이쪽에 가져옵니다. 그러면 그거를 이제 먹고 가기도 하고 했던 어떤 길의 역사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중요한 길목에서 쉬어가던 곳이네요.
네, 예.
그렇다면 4.3 당시 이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던 건가요?
굉장히 그 높은 지대에 있었기 때문에 뭐 계엄령이 11월 17일 내려지고 초토화 작전이 시작될 때 아무 제일 먼저 소각될 수밖에 없었죠. 대을일은 11월 11일 이미 고분달에서 20명이 주민들이 희생당하고 11월 20날 다 마을이 소각되고 하죠. 아마 그때 그 11월 20일 그 시기에 이 주막번데기도 함께 다 방화가 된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폐허가 된 마을에는 4.3 이후 경찰이 주둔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 주둔소 맞은편에 있는 4개의 비석이 당시 경찰의 행태를 보여주었습니다. 비석 곳곳에는 총 맞은 흔적이 가득했는데요.
지금 옆에 4개의 비석이 있는데요. 이 비석들은 4.3과는 어떤 연관이 있는 건가요?
여기가 대흘, 선흘, 와흘, 와산 4개 지역을 관장하는 마을이었기 때문에 이 4개 마을을 위해서 어떤 선정을 베푼 목사나 판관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4개 마을 주민들의 이름으로 세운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4.3 당시에 이 앞에 있었던 동원주둔소에 경찰이나 군인들이 사격 연습용으로 총을 막 쏘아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흉하게 총탄 자국이 남아있어서 4.3 당시에 이런 문화재까지도 엄청나게 침탈당하고 상하게 했던 그런 모습을 지금 저희들이 보고 있는 거죠.
이 맞은편에 동원 주둔소가 있었다는 건데요.
네.
그 당시 동원 주둔소는 어떤 역할을 했던 건가요?
그 1950년 한국전쟁이 나고 제주경찰에서는 백사령부를 설치를 해서 한라산에 남아있는 마지막 장비를 소탕하기 위해서 제주도 전역을 뺑 둘러가면서 한 40여 개의 성을 쌓습니다. 이 동원 주둔소도 바로 그 시기에 세워진 경찰 주둔소입니다.
4.3 당시 살아남은 주민들은 또 다른 억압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당시 경찰은 주민들을 동원해 마을 한가운데 성을 쌓도록 했는데요. 지금은 그마저 개발 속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성 안에서의 집단 생활은 그야말로 전쟁 같았습니다. 고근송 할아버지는 그 시절을 회상하며 담담히 털어놓았습니다.
한바로 제일 집지선 대흘, 조례, 와산, 와흘 뭘 합동으로 이렇게 살아나서 경비는 거기 사는 사람들 젊은 사람들이 돌아가면 경비 사고 벌금면은 또 인역 살아난 동네마다 나오라 그냥 농사짓다 그냥 어두고 가면 또 그 한바이강 여자고 뭐 경해주게. 가옥은 가옥대로 뭐 불살아버려. 축사는 축산대로 없어져 버려.
사람은 사람대로 좀 <laughs> 하큰 불하게 젊은 사람들에게 짝 꺼서져 버려. 사람 일생 살다 그냥에 경험할 사람이 몇이나 돼요. <laughs>
과거 오아시스와 같았던 동원은 지도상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동원을 상기할 수 있는 흔적조차 없어 아쉬울 따름이었는데요.
오늘은 과거 동원이라고 불렸던 이곳에 담겨진 4.3의 역사를 알아봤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것은 4.3의 역사를 증명해주는 그 흔적이 거의 남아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주 유서 깊은 제주의 기뢰 문화, 기뢰 역사가 있는 동원에 남아 있었던 4.3 당시의 동원 주둔서 옛터가 지금 펜션으로 완전히 바뀌어져 버렸고, 그리고 조선 고종시에 세워졌던 문화재급 비석들이 4.3 당시에 군인 경찰에 쏜 총에 맞아서 흉하게 남아있는 모습들을 저희들은 봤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4.3 진상조사보고서라는 전체의 보고서는 있지만 마을 단위의 아픔, 마을 단위의 아픔들을 기록하고 전승하는 이러한 노력들이 우리 제주도민들 스스로 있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동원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당시의 아픔은 또렷이 기억해야겠습니다.